오늘은 그동안 여러분이 잘 모르고 지나쳤을 수 있는 한국의 진짜 보물 같은 음식, 바로 고들빼기에 대해 아주 깊이 있고 그리고 아주 쉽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고들빼기, 이름은 익숙하지만 정확히 어떤 효능이 있는지 모르셨던 분들 많죠? 그저 쓴 나물이라고만 알고 계시지만 사실 이 고들빼기 안에는 우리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성분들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고들빼기가 왜 혈당과 혈관을 동시에 지켜주는지, 어떻게 먹어야 제일 좋은지, 그리고 혹시 주의해야 할 점은 없는지까지 모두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천천히 하나하나 이야기해 볼까요? 고들빼기는 산과 들에서 자라는 한국의 전통적인 토종나물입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씀바귀라고도 부르죠. 쓴맛이 강해 쓴 나물이라는 뜻에서 이런 이름이 붙은 거예요. 여러분 혹시 어릴 적 부모님이나 할머니께서 봄철 되면 들에서 씀바귀 캐러 가자라고 하셨던 기억 있으세요? 그때 캐온 그 식물이 바로 고들빼기입니다. 고들빼기는 크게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째, 쓴맛입니다. 이 쓴맛을 좋아하지 않는 분도 많지만 바로 이 쓴맛이 우리 몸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둘째, 칼로리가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다이어트와 혈당 관리에 정말 도움이 되죠. 셋째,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이 식이섬유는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까지 여러 가지를 동시에 관리하는 핵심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고들빼기가 쓰다고 해서 몸에 안 좋을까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쓴맛에는 강력한 항산화, 항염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그 효능을 풀어보죠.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밥 조금만 먹어도 식후 혈당이 갑자기 훅 올라가서 피곤해지고 졸리고 가슴이 답답했던 경험. 이런 문제를 해결해주는 채소가 바로 고들빼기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식이섬유 덩어리입니다. 고들빼기는 혈당 관리에 중요한 식이섬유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이런 역할을 해요. 음식을 천천히 소화시켜서 당이 천천히 흡수되고 그로 인해 혈당이 급하게 치솟지 않아요. 결국은 인슐린이 갑자기 필요하지 않게 됩니다. 즉, 고들빼기를 먹으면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밥이나 국수처럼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는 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돼요. 두 번째 이유는 쓴맛 속 성분이 혈당 대사 활성화에 작용을 합니다. 고들빼기의 쓴맛 성분 세스퀴테르펜 락톤은 소화액 분비를 증가시키고 담즙 분비를 도와 음식 속 지방과 당을 더 잘 처리하게 합니다. 일부 동물 실험 연구에서는 고들빼기 추출물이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효과가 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물론 사람을 대상으로 한 큰 연구는 아직 부족하지만 우리나라 한의학에서도 씁쓸한 나물을 혀를 맑게 하고 소화를 돕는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세 번째 이유는 저칼로리 음식으로 체중, 내장 지방에 유익합니다. 당뇨나 혈당 문제가 있으면 체중 관리가 매우 중요하죠. 고들빼기는 칼로리가 아주 적고 양을 많이 먹어도 부담이 없습니다. 즉, 밥은 그대로 먹되 고들빼기 나물을 곁들여 먹으면 혈당 체중 관리가 자연스럽게 됩니다. 이번에는 고들빼기와 혈관 건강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시니어에게 가장 무서운 질환은 뇌경색, 뇌출혈, 심근경색 같은 혈관계 질환입니다. 그런데 고들빼기에는 혈관을 지켜주는 성분이 가득합니다. 첫째로 항산화 성분입니다. 우리 몸에서 혈관을 노화시키는 것은 바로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고 LDL 콜레스테롤을 산화시키며 동맥을 좁게 만들어 뇌경색, 심근경색 위험을 높입니다. 하지만 고들빼기 속 항산화 성분은 이 과정을 억제합니다. 즉, 혈관 안쪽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염증을 줄여 뇌와 심장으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만듭니다. 둘째로 항염 작용입니다. 고들빼기의 쓴맛 성분은 항염 작용이 있어 혈관 염증을 낮춥니다. 혈관 염증이 줄면 동맥 경화의 진행 속도도 느려지고 혈압도 안정됩니다. 셋째로 식이섬유입니다. 고들빼기 속 식이섬유는 몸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장으로 흡착하여 배출하는 역할을 해 혈관 건강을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항산화 성분은 세포 노화를 늦추고 염증을 낮춰 여러 암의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고들빼기 하나 먹는다고 암을 예방한다는 것은 과장된 표현이지만 항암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되는 것은 확실합니다. 특히 시니어는 세포 재생 능력이 떨어지고 염증이 쌓이기 쉬우므로 항산화 항염 채소를 자주 먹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들빼기는 단독으로 먹어도 좋지만 다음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첫째, 현미밥이나 잡곡밥과 함께 먹으면 식후 혈당 상승을 더욱 완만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두부 콩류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과 식이섬유 조합으로 혈당과 혈관 관리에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고등어 연어와 함께 먹으면 오메가3가 혈관 탄력성을 높여 고들빼기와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고들빼기 김치는 발효 과정에서 유산균이 증가하기 때문에 장 건강 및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짜지 않게 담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로, 위가 약한 분은 처음부터 너무 많이 드시면 쓰고 배탈이 날 수 있어요. 둘째로, 당뇨 고혈압약과 큰 상호작용은 없지만 몸 상태에 따라 부담될 수 있으니 처음엔 소량으로 드세요. 셋째로, 고들빼기 김치는 염분 조절이 핵심입니다. 소금은 적게 넣으세요. 넷째로, 쓴맛이 강하기 때문에 입맛이 예민한 분은 나물 형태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고들빼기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봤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 어르신들이 예전부터 드셨던 나물들이 정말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고들빼기는 화려하진 않지만 우리 몸속 깊은 곳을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바꿔주는 나물입니다. 혈당 조절, 혈관 청소, 항산화, 항염 모두 도울 수 있는 아주 귀한 채소죠. 특히 시니어분들은 식단에서 작은 변화 하나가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고들빼기처럼 여러분의 몸도 마음도 늘 푸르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플럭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